안녕하세요. 잼스킬짐 PT 대표 잼스킬입니다. 오늘은 어깨 운동 중 가장 많이 하는 덤벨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에 대해서 잘못된 자세와 바른 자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잘못된 자세부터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상체 반동을 크게 쓰면서 드는 경우입니다. 이렇게 반동을 쓰면 어깨보다 허리와 승모근에 힘이 들어가고 부상의 위험도가 커집니다. 두 번째, 어깨를 으쓱하면서 덤벨을 올리는 동작입니다. 이러면 측면 삼각근 대신 승모근만 발달하게 되어 원하는 어깨 라인을 만들기 어렵습니다. 그렇다면 바른 자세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 번째, 상체는 고정하고 반동 없이 천천히 덤벨을 들어 올립니다. 동작을 컨트롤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두 번째, 어깨를 으쓱하지 않고 어깨를 안정시킨 상태에서 들어 올립니다. 승모근 힘을 빼고 측면 삼각근에만 집중해야 합니다. 정리하자면 덤벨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는 무게를 막 흔드는 게 아니라 상체를 고정하고 어깨를 안정시키고 팔꿈치를 들어올리는 느낌으로 수행해야 합니다. 이렇게 해야 측면 삼각근이 정확히 발달하면서 둥글고 넓은 어깨 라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서울대입구역 제임스킬짐 1대1 개인 트레이닝 문의는 프로필 링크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